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네. 카카오게임즈 오만 육백 원이고요. 오십 퍼센트요.
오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오십 퍼센트요.
오십 퍼센트?
오만 육백 원에 오십 퍼센트.
오만 육백 원에 오십 퍼센트?
예, 이거 있잖아요.
네.
보호예수 물량 풀린다 하고 물적 분할 있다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요.
아, 그래요? 어, 물적 분할한대요.
네.
어, 물적,
그러긴 뭐 다 내년쯤에 그러던데.
아, 그래요?
네.
어, 저는 뭐 주가가 내려올 만큼 내려와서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뭐 고가에서 주가가 좀 높은 위치에서 어떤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은 그, 그 효과가 조금 위쪽 하락, 하방 압력을 좀 많이 줄 수 있지만 일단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다라는 부분에서 내용이 나온다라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일시적으로 잠깐 효과를 주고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게임주가 좀 긴가민가하고 좀 아슬아슬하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저는 게임주도 시장의 어떤 분위기를 내년에 컨텐츠 쪽이 좀 강세를 보이면은 그 섹터가 약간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올려놨던 이 흐름이 쉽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최근에 카카오 그룹주들이 많이, 많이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꼭 안 좋은 측면이 아니고 카카오 게임즈도 조금 캐시카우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게임 쪽에서 계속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긍정적이고 제가 봤을 때 카카오 그룹주 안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제일 나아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뭐 그런 쪽보다는 좀 시세를 기다리는 쪽이 좋을 것 같고요.
음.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 흐름은 충분히 상단까지 회복할 수 있어요. 한 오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회복이 가능해 보이거든요.
시간은 좀 걸리겠죠.
뭐 제가 뭐 쪽집게가 아니라서 근데 뭐 한번 맞춰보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내년 일 분기, 일 분기도 좀 길다 싶으면은 뭐 제가 정답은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오만 삼천 원까지는 한번 다시 올라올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홀딩 의견 드릴 테니까 일단 저항은 오만 원대지만 오만 삼천 원대에서는 매도하시는 전략. 시간 좀 걸리더라도 이익을 비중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어, 지금 비중이 많은데 여기서 손실하면은 이 손실폭이 장, 너무 커요.
네.
어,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줄이는 쪽, 자르더라도 한 사만 구천 원대 위쪽으로 왔었을 때 그때부터 줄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좀 기다려 보세요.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흐름상으로요.
네.
아시겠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